안녕하세요, Electrochem입니다. 예, 오늘은 포르쉐 타이칸의 Phantom Drain과 계속해서 이제 테슬라의 배터리에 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거의 정말 테슬라는 시장의 파괴자가 될 것 같은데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최근에 이제 이런 기사가 떴는데, 이제는 포르쉐 타이칸 갖고도 이제 22일 동안 차를 세워놓고 배터리가 얼마나 다는지를 테스트한 겁니다. 물론 이게 좀 테슬라랑 동등 비교하기가 좀 힘든 면이 있긴 합니다만, 왜냐면 요즘 날씨가 좀 따뜻해져서요. 재미난 이 기사 뒤 이면의 내용들이 굉장히 재밌어서 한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전에도 제가 말씀드렸는데 노르웨이에 계신 이 유명 유튜버분께서 지난번에 모델3를 가지고 추운 날에 배터리가 얼마나 떨어지는지를 테스트했었습니다. 그러니까 테슬라는 항상 이 이슈가 따라다닙니다. 그러니까 차를 충전기에 꽂아놓지 않고 세워두게 되면은 저절로 자동적으로 자연 방전 이상으로 배터리 소모량이 유독 큰 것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물론 최근에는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통해서 많이 줄었습니다. 그 준 정도라든지 이런 거는 제 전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당연히 물론 Sentry mode를 키면은 더 많이 소비가 됩니다. 그러니까 간략히 요약드리면 추운 날에도 대략 한 40일 동안 거의 한 30% 가까운 배터리 양이 이제 날아가는, 1%가 좀 안 되는, 지금은 계속 업데이트가 돼서 한 0.5%는 최소, 그러니까 어느 정도 소모량은 있죠. 그러니까 일상적으로 사용하기에는 큰 무리는 없습니다. 전 영상에선 테슬라만 다뤘었는데 다른 회사들도 알아보니까 웬만해선 다른 회사들은 거의 줄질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포르쉐 타이칸은요, 결과가 어땠냐면 22일 동안 단 1%만 줄었습니다. 이거 보면은 처음 열흘 동안 1%가 줄고요. 그 다음 12일 동안에 줄은 양은 거의 없습니다. 아니 어떻게, 그러니까 역시 포르쉐구나라는 생각도 들고요. 포르쉐는 진짜 차를 잘 만드는구나. 제가 아우디 e-tron도 찾아봤거든요. 아우디 e-tron 역시 거의 잘 이런 문제가 거의 포럼에 보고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차를 오래 세워놔도 포르쉐나 아우디는 배터리 에너지가 거의 소모되지 않습니다. 그러면 테슬라는 이게 배터리 관리에 문제가 있는 건가? 이게 왜 이렇게 가만히 세워두면 이렇게 전력이 소모가 되는 것인가? 한번 알아봤거든요. 물론 근데 이제 이분이 테스트한 건 약간 이제 절대 동등 비교는 하기 힘듭니다. 날씨가 다르기 때문에요. 일단 차 아우디라든지 포르쉐 타이칸 내부를 보면요, 전기차임에도 불구하고 파워 버튼이 있습니다. 이 파워 버튼을 누르게 되면 완전 딥 슬립에 빠진다고 합니다. 줌 아웃 되는 거 보면 여기 타이칸 여기에 지금 파워 버튼이 있죠. 그러니까 완전히 그냥 이 버튼을 끄고 차를 이렇게 내리게 되면은 완전히 포르쉐나 아우디는 진짜 그냥 거의 모든 걸 꺼버립니다. 반면에 지금 포럼에 보면 테슬라는 날씨를 고려하더라도 소비 전력이 평상시에 어느 정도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 아직 정확한 거는 지금 포럼에 있는 이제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것 기준과 저의 추측도 이제 포함된 건데, 일단 테슬라는 절대로 딥 슬립 모드로 들어가질 않습니다. 그러니까 차가 어느 정도 일정 부분은 늘 깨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 생각에도 자율주행을 아무래도 고려하다 보니까 이 컴퓨터에서 소모하는 전력이 상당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저전력 모드로 가더라도 차를 절대 끄지 않고 자율주행을 담당하는 컴퓨터들이 어느 정도 비전 시스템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차 주변을 조금은 항상 지켜보려는 듯한 이런 소모량이 있는 것 같습니다. 항상 조금씩이요. 일상생활에는 저희가 느끼기에는 큰 문제가 없지만 사실 이렇게 공항에 한 달 이상 주차를 해놓을 시에는 상당량의 에너지가 빠져나갑니다. 반면에 아우디나 포르쉐는 거의 나가지 않죠. 그래서 이런 부분을 비교해 봤을 때 테슬라도 아우디나 포르쉐처럼 그런 파워 버튼을 만들어 주는 게 어떤가. 그래서 완전히 셧다운 시킬 수 있는 버튼을 만들어서 오래 세워두면 좀 전력을 아낄 수 있는 모드를 만들어주면 어떨까 합니다. 그러니까 일상에는 별 지장이 없지만 항상 장기적으로 세워놔면 어느 정도 일정량의 배터리는 테슬라는 이게 전력을 소모하는 것 같이 보입니다. 그러니까 날씨가 좋을 때도 이 유튜버 분이 이렇게 체크를 해보면 진짜 아이들이 아니라 돌아올 시에는 그냥 차 가만히 있어도 센서가 돌기 시작하면 100와트 정도까지 치솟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확실히 이 컴퓨터에서 소모하는 전력이 많고 포르쉐는 이거를 모듈을 여러 가지를 이렇게 나눠 놓은 것 같다라는 얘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아직은 차로 보는 거죠. 그러니까 컴퓨터로 보는 게 아니라 테슬라는 이걸 저전력 모드 컴퓨터로 설계를 한 거고, 포르쉐나 아우디는 이걸 모듈로 설계를 해가지고 완전히 그 모듈들을 끊어버리는 거죠. 연결하기 위해서 휴대폰에 있는 앱을 쓸 때도 포럼에서 사람들이 많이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아우디 같은 경우는 완전 딥 슬립 모드에 들어가면은 기능이 제한되는 것 같다는 말들이 많습니다. 반면에 포르쉐는 이게 깨울 수는 있긴 한데 여전히 통신이 가능하다는 점을 이야기는 하지만 제가 포럼에 한번 체크를 해보니까 완전 딥 슬립 모드에 빠지게 되면은 타이칸을 깨우는데 꽤 시간이 오래 걸린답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어느 정도 기능이 조금 제한되는 것 같이 보입니다. 물론 이제 완전히 깨우게 되면 다 쓸 수는 있지만요. 반면 테슬라는 통신만 원활하다면은 즉각 즉각 이렇게 차가 역시 반응을 하거든요. 심지어는 climate control이라든지 이런 컨트롤 원활한 걸 봐서는 늘 어느 정도의 대기 상태와 비전이라든지 주변 센서의 어느 정도 analysis, 그러니까 자율주행 차로서의 그런 면들을 상당히 고려해서 설계된 면들 때문에 여전히 배터리 소모가 됩니다. 그러니까 결론은 좀 그런 다른 자동차 회사들처럼 파워 버튼 정도는 만들어서 완전히 전력을 아낄 수 있는 방법을 한번 고려해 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추가적으로 닛산 리프라든지 다른 차들도 제가 대충은 찾아봤는데 이런 phantom drain에 대한 현상은 거의 있지 않습니다. 근데 최근에 재규어 아이페이스에 대해서는 이런 phantom drain 현상이 일어나더라고요. 지금 원인으로 지목된 게 이게 많이 고쳐진 것 같은데, 초기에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여기는 컴퓨터가 전력을 소모해서 물론 크게 소모하진 않았습니다. 이제 하루에 1% 가까이 전력이 날아가는 정도인데, 이런 것도 포럼에서 사람들이 참 이게 센시티브하게 이걸 다 알아서 리포트를 해서 이 문제 제기가 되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역시 배터리의 문제라기보다는 내부 어떤 컴퓨터라든지 전자기기의 어떤 소모를 어떻게 컨트롤하냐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테슬라도 계속 업데이트를 통해서 이걸 줄여온 것 같은데 여전히 이번에 포르쉐 타이칸의 결과는 뭐 정말 경악스럽네요. 예, 그리고 최근에 이런 무시무시한 기사가 또 떴는데요. 이제 테슬라가 새로운 이제 배터리 데이를 이제 앞두고 어떤 배터리 생산에 대한 리사이클링에 대한 새로운 이제 플랜을 이제 언급을 했습니다. 이게 정말 무서운 게 뭐냐면 현재 테슬라는 테라팩토리를 생각하고 있답니다. 현재 기가팩토리의 30배에 달하는 양을 배터리를 생산하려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고요. 또한 이 배터리 공장은 하이 스피드 이제 full automation, 굉장히 적은 이제 labor로, 그러니까 적은 이제 사람 인원 투여로 지금보다 훨씬 더 30배나 많은 배터리를 생산하겠다고 지금 거의 플랜을 발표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실행이 되면 배터리 가격이 지금 무지막지하게 내려갈 것 같은데 정말 이것만 봐도 배터리 시장 파괴자인데요. 여기 그래서 이런 얘기도 하죠. 이제 누구도 가보지 않은 길, 정말 크레이지 레벨의 미친 레벨의 배터리를 진짜 생산할 생각을 지금 테슬라는 갖고 있고, 이렇게 많이 생산했을 시에 재활용이라든지 이런 비싼 material이 들어가니까요. 코발트라든지 니켈이라든지 이런 material들을 어떻게 재활용할 건지에 대한 플랜도 지금 생각해가고 있다는 겁니다. 이게 정말 이런 것들을 테슬라가 하면 할수록 제가 걱정되는 건 기존의 배터리만 제조하는 업체들은 점점 비전이 없는 게 아닌가라는 이제 우려가 생각이 되고요. 지금 테슬라가 배터리를 이제 한 가지만 쓰지 않습니다. 이제 파나소닉과 손잡고 반반 이제 돈 내고 만든 기가팩토리에서는 NCA를 만드는데, 지금 중국에는 CATL의 인산철과 그 롱 레인지에는 NCM, LG캠의 NCM을 씁니다. 그러니까 결국 테슬라는 지금 배터리를 3개나 쓰는 겁니다.
이것도 저는 무섭다고 생각되는데요. 그래서 졸지에 모델 3는 NCA도 쓰고 NMC도 씁니다. 그러니까 중국 모델에는 LG캠의 NMC, 그리고 미국 모델에는 파나소닉의 NCA를 씁니다. 테슬라가 너무너무 지금 저는 배터리 시장에 정말 이 기사 하나만으로도 시장 파괴자로 정말 등극할 수 있다고 확신할 수 있는 게, 일단 지금 여기 기사에 나오는 회사들을 보십시오. CATL이나 파나소닉, LG캠, 제가 지난 영상에 보여드렸죠. 이거 다 글로벌 배터리 생산 1, 2, 3입니다. 전기차에 공급하는 지금 모든 1, 2, 3를 테슬라가 지금 협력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배터리 셀들을 차 하나에 몰아서 이렇게 파는 회사는 테슬라가 유일합니다. 거기다가 지금 테슬라는 이 3사와 다 협력을 하고 있죠. 그러면 NCA에 대한 데이터와 NMC에 대한 데이터와 CATL의 인산철 데이터까지 정말 지금 내놓으라는 배터리들, 지금 핵심적인 배터리들에 대한 관리 능력은 타의 추종을 불허하게 됩니다. 정말 최고의 관리 능력을 갖게 됩니다. 아니, 지구상의 어느 회사가 이 많은 셀들을 저렇게 한 곳에 몰아서 제품을 만들어서 팔아보는 회사가 있나요? 댓글에 테슬라의 배터리 기술이 약하다고 하신 분도 있는데 제가 볼 땐 전혀 약하지 않습니다. 이미 파나소닉과 오랜 기간 동안 동업하면서 굉장히 많은 기술을 습득했을 뿐만 아니라 이런 많은 셀들의 관리 능력, 이거는 진짜 해보지 않으면 나오지 않는 겁니다. 제 지난 영상을 참고하시면 지금 LG캠의 셀을 쓴 아우디 e-tron이라든지 재규어 아이페이스가 계속 차를 굴려보다 보니까 이거 더 해도 되겠네 해서 주행거리가 느는 거를 제가 알려드렸는데, 결국 관리도 중요한 거고요. 테슬라 안에 그런 쿨링 시스템이나 이런 것들은 전부 테슬라가 직접 설계한 겁니다. 그러니까 셀을 공급받아서 전부 자기가 다 설계를 한 거죠. 그러니까 배터리 기술력에 있어서 상당량의 이제 위치에 섰다고 저는 보여지고요. 그 누구도 이 3사의 배터리를 다 받아서 그렇게 대량으로 관리하는 회사는 없습니다. 지금 현재. 그러면 이 많은 관리 능력들, 실제적으로 경제적으로 어떤 득이 있냐면은, 이 몰랐는데 이 기사에서 정말 놀랄 만한 사실을 알려주는데, 현재 인산철의 셀당 가격은 킬로와트당 60달러 수준입니다. 그러니까 내연기관과 승부하려면 킬로와트당 100달러면 된다 그랬는데 인산철이 정말 싸긴 쌉니다. 그래서 팩 가격은 80달러 수준입니다. 물론 무겁고 부피가 더 큽니다. 그러니까 단점이 있죠. 그래서 지금 중국에도 이제 레인지가 짧은 거에만 들어가는데, 만약에 테슬라가 이렇게 대용량의 재활용 시스템을 이제 활용한다고 하면은 킬로와트당 80달러를 또 떨어질 수 있다라는 생각 지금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현재 여기 보면 기사 말미에 LG캠은 현재 이 정도 가격 수준으로 NMC를 이 정도 가격 수준으로 가려면 CATL도 NMC를 만들겠다고 발표를 했는데 지금 예상 가격이 한 100달러 되거든요. 이런 어떤 배터리 가격 구조를 플랜에서는 지금 LG캠은 이런 수준에 도달하려면은 2025년이나 돼야 된다고 지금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좀 이게 기존의 배터리 제조회사들은 빨리 진짜 어떤 전기자동차를 많이 만들 만한 회사랑 뭐 합작을 한다든지 어떤 다른 자기만의 강력한 배터리 기술을 더 갈고 닦던지 해야지 이 상황에서는 앞으로의 길들이 쉬워 보이지가 않습니다. 아니, 단순 비교로 지금 테슬라는 지금 폐가 몇 개입니까? CATL하고도 일하고 파나소닉하고도 일하고 LG캠하고도 일합니다. 단가 후려 안 치겠습니까? 이렇게 vendor가 지금 공급자가 많은데 더구나 자기가 배터리를 모르는 것도 아니고 정말 잘 아는 상태에서 이 3사와 협력하면서 가격을 안 깎겠냐는 거죠. 더군다나 나중에 이렇게 많이 만들면은 테슬라는 배터리에서 이득 안 내도 되지 않습니까? 지금 차에서 이득을 내도 되는 거고 아직 보조금이 남아있기 때문에 미국 같은 경우는 중앙보조금 날라갔지만 주정부 보조금도 있고 여러 가지 어떤 이런 스페이스가 있기 때문에 이런 친구한테 제품을 공급하다가는 이게 쉽지 않은 고객입니다. 이 테슬라는 배터리 제조사한테 정말 정말 힘든 고객이 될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내일도 테슬라 관련 이야기들로 찾아뵙겠습니다.